이천십구 년 일월 십이일 리스본에서의 아침이 밝았다. 우리는 아침 일찍 호시우역에 가기 위해 숙소 근처 지하철역에 들어섰다. 항상 그렇듯 아침부터 아들내미는 장난치느라 정신없다. 목적지에 도착해서 한 십 분쯤 걸으니 우리는 금세 넓은 광장과 다양한 상업시설이 즐비한 호시우역에 도착했다. 여기저기 사람들로 북적인다. 오늘 우리는 여기서 기차를 타고 신트라에 들러 리스본 근교여행의 백미라는 페나성과 무어의 성을 볼 예정이다. 그리고 버스를 타고 유럽의 서쪽 끝이라는 호카곶을 구경할 예정이며 돌아오는 길에 인근 휴양도시 카스카이스에도 들릴 예정이다. 우리는 호시우역 이 층에 올라가 줄을 서서 세 군데를 하루에 돌아볼 수 있는 신트라 패스를 끊었다. 그리고 기차를 기다리며 커피를 한 잔 마시다가 시간에 맞춰 승강장에 들어섰다. 승강장에는 이미 신트라행 기차가 정차해 있었고
남하고 안 친해, 모르는 사람하고 안 친해요. 모르고 앉아?
좌석에 앉아 잠시 수다 떨고 있으니
모르는 사람하고.
우리가 탄 기차는 서서히 출발하기 시작했다. 차를 가지고 가려 했지만 길이 험하다는 말에 오늘 나는 운전을 포기했었다. 하지만 오히려 그러길 잘한 것 같다. 기차를 타고 어디론가 떠나는 기분이 생각보단 근사하다. 어쩌면 이렇게 아이들과 마주 앉아 이야기하는 게 좋았을 수도 있다. 한 사십여 분 달리자 우리는 신트라역에 도착했다. 신트라역을 빠져나오자 페나성으로 가는 버스가 대기하고 있었다.
우리는 줄을 서서 버스를 타고 초록이 무성한 산등성이를 한동안 올라갔다. 그리고 얼마 뒤 우리는 페나성 입구에 도착했다. 매표소에 도착하여 표를 끊고 들어서는데 페나성이 한눈에 보인다. 우리는 언덕을 한참 올라 관광객들로 가득한 페나성 정문에 들어섰다. 십구 세기 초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나고 나폴레옹 전쟁이 전 유럽을 휩쓸고 지나가자 당시 유럽에서는 두 가지 정치적 이념이 대립하기 시작하였다. 아마도 귀족들과 지주들을 중심으로 다시 왕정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왕당파와 상공업자와 시민들을 중심으로 왕정을 없애고 공화정을 설치하자는 자유주의의 대립이 그 시작점이었던 것 같다. 오스트리아에서 열린 빈 회의를 통해 왕당파들의 왕정복구 움직임이 현실화되자 피 흘려 찾은 자유를 다시 빼앗기지 않으려는 듯 시민들은 들고 일어나 자유주의 혁명이 유럽 전역에서 들불처럼 퍼져나가게 되었다. 그들은 참정권과 개인의 재산권을 요구하였으며 더 이상 왕과 권력이 만들어 놓은 질서에 복종하지 않을 것이라 외쳐댔다. 이러한 혁명의 물결은 포르투갈 또한 예외는 아니었다. 천팔백이십 년 시네드리오라는 상공업 단체를 중심으로 모인 시민들은 브라질로 도망가버린 주앙 육 세에게 권력을 내려놓을 것을 요구하였고, 시대를 거스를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된 주앙 육 세와 그의 아들 페드로 사 세는 일정 부분의 권력을 의회에 이양하는 입헌군주제를 받아들여야만 했다. 그러나 시민들의 요구는 여기에 그치지 않았다. 천팔백삼십팔 년 페드로 사 세의 딸 마리아 이 세와 결혼하여 공동국왕이 된 페르난두 이 세는 또 다른 자유주의 봉기를 겪어야만 했고, 그나마 가지고 있던 모든 권력을 다시 의회에 이양하는 새로운 헌법에 서명하게 되었다.
절대왕권 체제가 서서히 무너지던 그때 이젠 왕족인 그들이 정치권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유럽 내 다른 왕족들과 마찬가지로 그들의 관심은 자연스레 정치가 아닌 예술과 교육 분야였고 재위기간 내내 이 분야에 힘쓰다 아내 마리아 이 세가 죽자 페르난도 이 세는 아들 페드로 오 세에게 왕위를 물려주고 자리에서 물러났다고 한다. 이후 그는 예술가들의 후원에 집중하였는데 당시 리스본에서 공연 중인 오페라의 여주인공 엘리제 헨슬러를 만나 사랑에 빠지게 되고 왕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결혼하게 되었다. 이 페나의 성은 이 당시 페르난도 이 세가 그녀를 위한 선물로 지은 별장이라고 하며 그들은 이곳을 여름별장으로 사용하면서 다양한 예술 작품들을 남겼다고 한다. 아직도 페나의 성에는 온갖 진귀한 물건과 예술 작품이 가득하며 두 부부가 말년을 함께 거닐던 뒤뜰에서는 신트라 산맥의 멋진 전경을 감상할 수 있다고 한다. 어쩌면 아이들은 이곳을 둘러보면서 동화 속의 왕과 공주를 상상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정작 유럽인들은 그 왕정에서 벗어나기 위해 얼마나 많은 피를 흘려야 했는지 아마 아이들은 모를 것이다.
페르난도 이 세.
안으로 들어서니 먼저 왕실 가족들의 식사 공간인 작지만 화려한 만찬실을 볼 수 있었고 손님을 맞이할 수 있는 거대한 응접실과 진귀한 물건들로 가득한 성물실도 볼 수 있었다. 우리는 페르난도 이 세와 아내 엘리제의 서재와 침실, 하인들의 방들을 차례로 둘러보고 마지막으로 이 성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기거했는지 짐작케 할 수 있는 주방을 둘러보았다. 그리고 건물 밖으로 빠져나와 아이들에게 힘드냐고 물으니 대답 없이 웃기만 한다. 우리는 포토존인 듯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으로 가서 인증사진을 찍기로 했다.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나도 힘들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뒤뜰로 향해 페르난두 두 부부가 함께 즐기던 신트라 산맥의 멋진 전경을 구경하고 우리는 무어의 성을 보기 위해 성 밖을 빠져나왔다. 한참을 걷는데 이 길이 맞나 모르겠다. 우리는 다시 방향을 잡고 길을 걸었다. 걷고 그리고 또 걷고. 아무래도 유럽 여행은 걷기 위한 여행이 맞는 것 같다. 조금만 더 걸으면 볼 게 많으니 걷고 또 걷게 된다. 한참을 지나 무어의 성 입구에 도착하니 조그만 브리핑룸에서 이 성의 역사에 대해 브리핑을 한다. 브리핑룸에서 빠져나와 한동안 걸어 올라가니 이거 웬걸. 이젠 등산을 해야 할 것 같다. 딸내미 얼굴에 피곤함이 역력하다. 그래도 어찌어찌 정상에 오르니 눈앞에 먼 시가지의 풍경과 무어의 성의 전경이 그림처럼 펼쳐졌다. 이 성은 팔 세기 무렵 북아프리카에서 건너온 이슬람 세력에 의해 세워졌다고 한다. 이후 성과 요새 그리고 예배당으로 사용되어 오다가 십오 세기 카톨릭 세력에 의한 국토회복 운동이 완료된 이후 완전히 폐허가 되었는데 십구 세기에 들어서야 페나성을 지은 페르난두 이 세에 의해 다시 복원되어 현 상태에 이르렀다고 한다. 우리는 무어성 위에서 내려다 보이는 멋진 전경을 한동안 바라보다가 인증사진을 찍고 성 위에서 내려와 유럽의 서쪽 끝 호카곶으로 가는 버스를 탔다. 아이들이 많이 피곤해 보인다. 한 십오 분쯤 달렸을까?
여기 맞아?
우리는 버스에서 내려 사람들이 향하는 곳으로 발길을 옮겼다.
그리고 얼마 안가 태양이 넘어가고 있는 그곳에서 우리는 세상의 서쪽 끝을 알리는 십자가 모양의 이정표를 발견할 수 있었다. 서기 천사백구십칠 년 칠월 포르투갈 왕조의 명에 의해 지난 이 년 동안 치밀하게 원정을 준비하던 바스코다가마와 선원들은 인도로 가는 바닷길을 개척하고자 리스본 벨랭항을 출발하였다. 대서양을 건너 아프리카 남단을 돌아 인도양으로 향하던 길은 당시 실로 목숨을 건 배모험이었으나 경쟁국인 스페인의 콜럼부스가 서인도 제도를 발견하면서 그들은 인도로의 무역로를 선점하기 위해 서둘러 이 모험을 강행할 수밖에 없었다. 십 개월이 넘는 항해 기간 동안 도착지마다 아랍 상인들의 견제를 받아야 했고 모잠비크에서는 지역민의 적대적인 분위기로 정박 장소에서 쫓겨나듯 다시 출항해야 했다. 그리고 천사백구십팔 년 오월 마침내 그들은 말린디를 경유하여 인도 캘리컷에 도착할 수 있었다. 엔리케 왕자가 항해 연구소를 만들면서 꾸었던 꿈이 팔십 년 만에 이루어진 것이었다. 하지만 인도로 가는 길을 개척하고 어렵게 향신료를 구해 돌아오는 길은 만만치 않았다. 그들은 예상치 못했던 인도양의 맞바람과 싸워야 했고 거대한 자연의 힘에 맞서 망망대해에서 석 달간이나 파도를 이겨내야 했다. 그리고 영양실조와 괴혈병으로 함께 나온 선원들은 줄줄이 목숨을 잃고 말았다. 마침내 그들이 이 년 만에 본국에 돌아왔을 때 출발했던 네 척의 배들은 단 두 척만이 리스본 항에 정착하였고 함께 떠났던 백칠십 명의 선원들은 단 쉰다섯 명만이 살아남아 가족들 품에 돌아갈 수 있었다. 한 줌의 후추를 위해 떠났던 그들. 대륙과 대륙을 잇고 문명과 문명을 만나게 한 그들. 바다를 통한 교역은 세계사를 바꾸었고 이후 유럽의 각국들은 서로 앞다투어 바다로 나가 대항해 시대가 펼쳐졌다.
호카곶에 도착하자 해는 어느덧 뉘엿뉘엿 지고 있었고 흥겨운 버스커 공연에 맞추어 수많은 사람들이 사진을 찍기 위해 기념비 아래 줄을 서고 있었다. 우리는 버스 시간 때문에 아쉽지만 그냥 옆면을 배경으로 인증사진을 찍기로 했다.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그리고 먼 발치에서 찍은 기념비 사진 한 장. 이곳에서 땅이 끝나고 바다가 시작된다.
당신이 그리운 날에
포르투갈의 시인 카몽이스는 그렇게 적고 있었다.
붉게 물든 하늘에
사진을 찍은 후 버스커의 음악을 들으며 우리는 카스카이스로 가기 위해 버스 정류장으로 향했다.
항상 날 바래다 주던 널 생각해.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 보았던 호카곶은 예술이었다.
음,
가족들 모두 피곤함에 지쳤지만
집으로 돌아가는 길
가는 내내 비춰주던 대서양의 노을 때문에 카스카이스로 가는 길은 그리 멀지 않게 느껴졌다.
그대가 좋아하던 머리를 기대어 날 보듬어주던 네 모습
그리고 카스카이스에 도착해 다채로운 볼거리와
그려봐.
휴양도시의 멋진 야경을 감상할 수 있었고
여전히 내게 너의 모습
셋. 셋.
인증사진을 찍은 후 고즈넉한 분위기에 항구도 둘러보았다.
처음 입 맞추던 밤 편안한 쉴 곳이 되어주던 너 그 자리에
늦은 밤이 돼서야 우리는 숙소로 가기 위해 기차역으로 향했고
있어 그리운 날에.
아들 피곤해? 얼마나 피곤해? 피곤한 것 같은데 한마디.
피곤해 지친 아이들을 데리고 기차에 올랐다. 우리는 리스본에서의 둘째 날을 그렇게 보냈다.